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국내 뜨거운 정치권 뉴스를 현미경으로 콕 찍어 재조명하는 박종완 TV방송의 시사 전망대입니다. 가을이 우리 곁을 휑하니 떠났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패티김 가수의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 이런 노래가 생각나는 하루입니다. PD 감독님, 패티김 노래 준비 되셨습니까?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람, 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됐습니다. 여기까지 노래 큐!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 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눈을 감으면 수많은 별이 되어 어두운 밤하늘에 흘러가리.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시청자 여러분, 노래 어떻게 들어보셨습니까? 본방송 구독을 돕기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조회수는 우리가 많이 올라가는데 그 구독에서 저희들이 좀 애타게 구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본방송 시사평론을 하기 전에 지방자치 폐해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고 가겠습니다. 지방자치가 한 25년 됐는데 지금도 지방자치가 풀뿌리, 그 뿌리를 지금 못 내리고 있어요. 그 왜냐면은 국회의원들이 지방자치 공천권을 행사하기 때문에 진정한 지역에서 봉사를 하고 싶은 그 시의원 도의원들이 장벽이 국회의원들의 그 공천권 행사에 넘어갈 수가 없어서 그 장벽이 두터워서 정말로 봉사하고 싶은 그런 의원들이 배출을 못하고 있어요. 그 비건한 예가 지난번에 TBS 교통방송 김어준 그 진행자가 너무나 그 정치적으로 편향된 방송을 해서 국민들로부터 지탄을 너무 많이 받고 국민들로부터 외면을 많이 받아서 지난 국정감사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예산을 123억인가를 삭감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서울시 의회가 그 오세훈 시장이 120억, 123억을 삭감한 것을 더 13억을 더 보태서 388억 원의 예산을 통과시켰어요. 서울시 의회가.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서울시 의회가 민주당이 거의 95%가 돼요. 서울시 의회 장악이. 그렇기 때문에 이 서울시에서 어떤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시의회에서 통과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이것은 그 공천권, 국회의원들이 정당에서 공천권을 행사하기 때문에 이런 폐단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20대 국회에서 그토록 국민들한테 식물국회다, 동물국회다 이렇게 비판을 받아서 지방자치 공천권 문제를 그 폐지하지 못하고 21대로 넘어왔는데 21대 국회도 마찬가지예요. 21대 국회도 지금 거의 2년이 지났는데 21대 국회도 국민들한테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이재명 민주당 후보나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뭐 대통령 선거는 이제 100일도 못 남았고 지방선거는 한 6개월 남아서 이걸 어떻게 하려는 거는 모르겠지만은 이재명 후보나 윤석열 후보가 지금이라도 만나서 다음 지방선거에서는 공천권을 이 풀뿌리 지방자치 공천권을 없애겠다. 이거 하나만 공약을 발표해도 국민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정당에서 또 이 후보들이 이런 공약을 내놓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 선거는 부득해 지금 현행 법대로 선거를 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진행 들어가겠습니다. 제20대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가 D-100일도 못 남았습니다. 한 90여일 남았는데 지금 이재명 후보, 윤석열 후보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지금 피 터지는 지금 전쟁이 벌어졌어요. 우선 먼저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를 지금 보면은 그 메타버스라고 매주 타는 버스를 타고 전국을 지금 순회하고 있습니다. 뭐 경상도를 순회하고 지금 전라도를 지금 순회하고 좀 지나가고 있는데 이렇게 후보가 지금 열심히 뛰고 있어요. 그 이재명 후보가 요즘 그 선거 전략을 좀 많이 바꿨어요. 감성적인 선거 전략도 바꾸고 또 그 자기가 내걸은 공약도 좀 많이 지금 바꾸고 있어요. 뭐 기본 소득 문제나, 기본 소득 공약 문제나 또는 뭐 국민의 전 국민 재난지원금 문제나 이런 문제도 자기가 하겠다 하고 뭐 국민들이 뭐 원치 않으면은 양보하겠다 이렇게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는 중에 그 이재명 후보가 열심히 이렇게 뛰고 있는데 또 여기서 또 이재명 후보를 발목 잡는 또 민주당 또 의원들이 있어요. 그 황운하 의원이라고 그 민주당 국회의원인데 이 양반이 SNS에서 막장글을 올려서 지금 엄청난 국민들한테 지금 엄청난 지금 욕을 먹고 있어요. 이 양반이 어떻게 SNS에 올렸냐, 페북에 올렸냐면은 윤석열을 지지하는 대부분 사람들은 저학년이나 빈곤층, 고령층 이런 사람들이 윤석열을 지지한다 이렇게 페북에 올려가지고 정말 지금 뭐 국민들이 좀 따가운 시선을 받고 있습니다. 아니, 이 황운하 이 양반이 그 경찰, 대한민국의 경찰 총수를 한 사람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찰청장을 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어떻게 이런 소리를 국민들을 네 편 내 편은 갈라치는, 어? 이런 소리를 하는가 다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 우리가 이렇게 축구 경기를 하면은 한 11명이 그 선수들이 이렇게 팀워크를 이뤄가지고, 응? 뭐 패스도 해주고 뭐 드리블도 해주고 삼각 패스도 하고 골문 앞에 딱 가서 결정적인 순간에 공을 탁 차서 슛을 골인을 시켜야 하는데 골문 앞에 가서 이렇게 황운하 의원같이 똥볼을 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후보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후보를 죽이는 거예요. 응? 제가 아는 그 경찰들은 좋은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황운하 같은 이런 경찰청장한 사람이 대한민국의 13만 경찰들을 그 욕을 먹게 하는 이런 사람들이 참 이재명 후보를 참 돕는다는 것은 참 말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자, 그렇다면은 국민의힘은 지금 어떻게 가고 있나? 이 국민의힘도 지금 문제가 많이 있어요. 빨간불이 켜져 있는데도 파란불이 켜진 줄 알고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요즘 보니까 뭐 후보고 윤석열 후보고 이준석 당대표고 뭔가 지금 소통이 안 돼가서 당대표가 지금 당무를, 응? 뭐예요 그게? 폐업은 아니지만은 당무를 거부하고 지방을 지금 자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건 뭐냐면은 그래도 그 윤석열 그 후보가 이제 그 국민의힘 후보가 됐으니까 당대표를 잘 이렇게 소통을 해서 당대표 이렇게 끌고 가는 것이 그 윤석열 후보의 정치력입니다. 그리고 그 경선에는 뭐 참 피 터지게 싸우고 경선하지만은 경선이 끝나면은 그 당대표로서 후보로서 또 자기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하는데 그 SNS에 그 들어오는 그 이번에 윤석열 후보와 이준석 후보 간의 그 보이지 않는 그 소통 부재에서 보면은 한 6대 4 정도는 60%는 뭐 이준석 당대표가 후보를 돕지 않는다 나오는데 또 40%는 또 윤석열 후보가 정치력이 발휘해서 이준석 대표를 안고 가야 한다. 그래도 이준석 대표는 그 당원들이 전 당원들이 투표를 하고 국민들이 투표를 해서 여론조사에서 올라온 당대표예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우리 윤석열 후보가 그 이준석 대표하고 소통을 잘해서 뭐 12월 뭐 다음 주 12월 6, 7 이경에 중앙선대위를 발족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중앙선대위를 발족할 때는 윤석열 후보도 이준석 후보를 안고 또 가능하면 홍준표 그 후보도 3고철이 안 되면 4고철, 5고철을 해서라도 안고 같이 동행해서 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요. 그리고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도 지금 뉴스에 보면은 뭐 국민의힘에 뭐 안 가겠다는 말은 안 해요. 기자들이 그러면 민주당으로 뭐 갈 수도 있냐 하니까 쓸데없는 소리 말하라고 딱 거절하는 걸 보면은 국민의힘에 지금 가고 싶은데 윤석열 후보의 그 뭔가 그 정치력을 발휘해서 김종인 그 비상대책 전 위원장도 총괄 선대위원장으로 모시고 이준석 당대표도 소통해서 참여시키고 홍준표 의원도 같이 참여시켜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왜 국민의힘에 대해서 이렇게 긴 설명을 하냐면은 물론 제가 국민의힘 당원이지만은 그러나 편파 방송은 하지 않습니다. 전에 그 15대 때 이창 후보의 그 전철을 내가 한번 얘기하겠어요. 15대 때 이창 후보가 김대중 후보고 그 당시에 여론에서는 이창 후보가 압도적인 그 대통령 후보로서 지지도가 엄청 높았습니다. 그러나 그 막바지에 이창 후보 아들 군대 문제로 김대엽이라는 이런 희대의 사기꾼이 나타나서 그 거짓말을 하는 바람에 좀 인기가 이창 후보가 좀 주춤할 때 그때 이인제 그 당시 후보가 탈당을 하려고 했어요. 예, 탈당을 그때 하려고 했는데 그때 한나라당에서 탈당을 해서 그때 김영삼 대통령께서 이희창 그 후보한테 지금 이인제 그 의원이 지금 탈당을 좀 하려고 하니 내가 모처에 내가 지금 거기서 좀 기다리고 있어라. 내가 이희창 후보를 내가 보낼 테니 둘이 좀 잘 좀 얘기해서 탈당을 못하게 해서 같이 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했는데 그 당시 이희창 후보의 그 참모들이나 측근들이 대통령이 다 된 것 같이 목에 기부스를 주고 이인제를 안 찾아갔어요. 내가 왜 이인제를 찾아가나 그런 식으로 이희창 그 측근들이 못 가게 해서 결국에 이희창 후보가 이인제를 찾아가지 않아서 이인제가 탈당을 했습니다. 탈당해서 만든 당이 국민신당이에요. 그래서 15대 때 그 김대중 후보 새정치국민연합, 이희창 후보 한나라당, 이인제 국민신당 이렇게 3파전이 붙어서 선거를 했어요. 15대 대통령 선거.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예? 김대중 후보가 1003만 2675표, 이창 후보가 993만 5718표, 여기서 중요한 이인제 후보가 492만 5591표. 예, 김대중 후보고 이희창 후보고 표 차이가 불과 39만 557표 차뿐이 안 났어요. 투표율로 프로로 말하자면은 1.6%예요. 이인제 후보가 건 500만 표를 가져간 거예요. 결과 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희창 후보가 떨어진 것입니다. 김대중 그 당시 후보가 되고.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윤석열 그 후보께서는 15대 대통령 선거 이희창 그 후보 시절의 선거를 잘 검토를 해서 그걸 반면교사 삼아서 정말로 정치가 뭡니까? 에? 정당이 뭡니까? 정권을 잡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에? 그러면 정권을 잡으려면은 그런 전 그 선거에 그런 그 반면교사 삼은 그런 교훈들을 잘 찾아서 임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요. 그 옛말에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전쟁을 할 때 칼을 딱 잡으면은 그 칼을 딱 손잡이를 잡고 칼을 잡았을 때 휘둘러야지. 아니, 칼은 잡기는 잡았는데 이 칼끝을 잡으면은 누가 다칩니까? 예? 그런 기본적인 것을 잘 파악하셔서 이번에 제대로 된 국민의힘의 단결된 그 국민이 바라는 정권 교체가 있지 않습니까? 60% 이상의 정권 교체, 그 국민의 바람을 잘 파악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정치인들이 또 그 예전에 이런 말을 했지 않습니까? 진보는 부패로 망하고 이 보수는 분열로 망한다. 지금이 꼭 그런 상황 같아요. 예? 진보는 뭐 요즘 뭐 부패 전쟁이 대장동 사건으로 해서 여러 가지 지금 시끌자끌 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이 보수들은 그 박근혜 탄핵 이후에 그렇게 지리밀면해서 그나마 지금 다시 국민의힘이 정권 교체가 국민의 여망이 높은데 여기서 또 분열로 또 여기서 또 깨진다면은 정말로 이 보수는 더 이상 그 설 자리가 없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중앙정치는 그렇고 마지막 우리 지방정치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지방정치로 넘어가기 전에 노래 중에 장재남 가수가 부른 빈의자 있습니다. 빈의자 듣고 진행 다시 하겠습니다. 빈의자 노래 큐.
서 있는 사람은 오시오. 나는 비내자 당신의 자리가 되드리리다. 피곤한 사람은 오시오. 나는 비내자 당신을 편히 쉬게 하리다. 두 사람이 와도 괜찮소. 세 사람이 와도 괜찮소. 외로움에 지친 모든 사람들 무작위로 와도 괜찮소.
제가 그 빈의자 노래를 들려준 것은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빈 의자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시장 후보, 도의원 후보, 시의원 후보 이런 좋은 분들을 추대하기 위해서 빈 의자 노래를 들려줬습니다.
공교롭게도 대통령 선거는 이제 90 한 여일 남았고, 지방선거는 한 6개월 정도 남았으니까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까 상당히 우리 지역 주민들이 궁금하게 생각하는데, 지난번 방송에도 말했지만은 그 민주당의 경선이 있어요. 경선이 있는데 이번에 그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예전에 그 민주당에 탈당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 복당을 시키는데 문호를 좀 확 열어놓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탈당해서 복당한 그 민주당 당원들을 페널티를 그 정관에는 25%가 있는데 그걸 좀 페널티를 없애서 문호를 개방해서 그 민주당에 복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면은 좀 변수가 좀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그러나 저러나 가나다 순으로 말을 하자면은 강팔문 후보, 김대종 후보, 김성종 후보, 조용식 후보, 최정호 후보, 이 다섯 사람이 민주당은 경선을 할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우리 현 시장 정헌율 시장이 페널티, 민주당에서 복당을 페널티 없이 인재 영입이나 그냥 평당으로 들어간다. 그럴 경우도 가상을 한번 생각해보고, 다른 분들은 모르겠어요. 그 무소속의 박경철 후보나 임형택 후보는 아마 무소속으로 뜰 것 같은데, 정헌율 후보는 민주당의 미련이 있어서 복당을 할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무소속으로 남아 있을 것인가, 그렇게 지금 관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 생각은 우리 정헌율 현 시장이 지금 굉장히 그 사면 초과가 될 것 같아요. 민주당이 복당을 해도 경선이 만만치 않습니다. 복당을 해도 경선에서 어떻게 될란가 모르고, 또 복당을 안찬이 지역 정서가 또 그렇고, 그래서 정헌율 시장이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아요. 복당을 하냐, 무소속 남느냐, 그렇지 않으면 제3의 길을 택하느냐, 상당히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국민의힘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 우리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익산의 갑지구의 김경환 위원장, 을지구의 임석삼 위원장, 이 두 위원장이 지금 익산시장 후보를 지금 열심히 지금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익산시장이 곧 아마 익산시장 그 후보들이 자천 타천으로 나온 후보들을 찾아서 가능한 경선을 붙여서 경선에서 올라온 그 후보를 익산시장 후보로 내세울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뭐 저 역시 익산시의 국민의힘의 상임 고문으로서 익산시장 후보들이나 또는 도의원, 시의원 후보들을 지금 찾으려고 백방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시의원 나올 그 몇 분들을 지금 만나고 또 도의원 나올 분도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문호를 좀 더 개방해서 좋은 후보들을 찾아서 각 선거구에 한 명씩 한 명씩 집중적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계획을 잡아놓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사자성어에 절체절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끊을 절자, 몸체자, 끊을 철자, 목숨명자. 다시 말해서 몸도 목숨도 다 되었다는 뜻으로 사람이 궁지에 몰려 살아가는 길이 없게 된 막다른 처지를 말할 때 절체절명이라고 합니다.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무소속이든 여든 야든 내년 제20대 대통령 선거 그리고 내년 지방선거 절체절명의 그 순간을 기회로 삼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비전을 세우고 지방자치 정치 문화를 한 단계 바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주는 여기서 작별의 인사를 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See you again. 감사합니다.